안녕하세요. 헬렌쿠킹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감자를 넣어 더 구수한 황태국 만들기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어, 제일 먼저 감자 그리고 다른 야채들을 한번 손질해 보도록 할게요. 영국에서 구입한 거라 감자가 상당히 커서 이백오십 그램 정도를 이렇게 편썰기를 했고요. 양파는 사분의 일 개를, 어, 너무 크지 않게 채를 썰었습니다. 대파도 송송송 썰어주시고요. 홍고추는 고명으로 장식으로 올릴 거라 조금만 준비해 주세요. 황태 팔십 그램을 찬물에 한번 휘리릭 헹궈 줄 건데요. 물에 너무 담궈두면 황태의 맛있는 맛이 빠지니까 살짝 한 번만 불순물 제거한다는 생각으로 헹궈주시고 물기는 꼭꼭 짜주세요. 자, 이제 우리가 황태국을 끓일 팬 하나를 준비하셔서 그 팬에 황태를 담아, 어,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주시면 좋겠죠. 저는 그냥 가위를 사용해서 한 사, 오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로 잘라주었습니다. 황태가 얼마나 맛있고 건강에 좋은지 간략하게나마 제가, 음, 댓글, 고정 댓글에 적어두었으니까 여러분들 확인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이렇게 먹기 좋은 사이즈로, 어, 준비한 황태는 참기름이나 들기름 두 테이블스푼을 넣어서 그리고 소금 일 티스푼과 함께 잘 섞어주세요. 이대로 불에 가열을 하시면 들기름, 참기름 모두 발연점이 너무 낮아서 직가열은 몸에 좋지 않은 유해 성분을 배출할 수 있으니 물 오백에서 육백 밀리리터 정도 넣으셔서 뚜껑을 덮어서 먼저 가열하시는 방법으로 조리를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뚜껑 덮어서 강불에서 오 분 정도 팔팔 끓여주시면 이렇게 곰국보다 진하고 뽀얀 육수가 맛있게 빠져나와요. 이렇게 한번 뽀얀 육수가 빠져나온 다음에 우리는 충분한 물을 보충하셔서 전체 국물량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오륙백 밀리리터 넣었으니까 이제는 칠팔백 밀리리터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 썰어둔 감자와 양파를 함께 넣으시고요. 이제 조리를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태국을 끓이는 데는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아요. 감자가 충분히 익을 때까지만 끓여주신다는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간은 일단 처음에 일 티스푼의 소금을 넣었으니까 이 시점에서 액젓 한 테이블스푼 넣으셔서 뚜껑 덮고 팔팔 강불에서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중불 정도로 줄이셔서 한 오 분 정도 끓여주세요.
집집마다 화력이 다르기 때문에 감자가 충분히 익으면 거의 완성이 된 겁니다. 겉도는 거품은 살짝 걷어내 주시고요. 보세요. 국물이 참 깨끗하고 뽀얗죠. 어, 마늘을 너무 일찍 넣으시면 국물이 탁해지고 텁텁해지니까 어, 끝 마무리 단계에서 마늘을 넣어주셔야 풍미도 좋고요. 계란 두 개를 풀어서 이렇게 휘리릭 몇 바퀴 둘러주시고요. 한 오 초 정도 지난 다음에 너무 급하게 휘저으시면 계란물이 지저분해지니까 오 초 후에 이렇게 바닥을 긁듯이 살짝살짝 섞어주세요. 이제 다 됐습니다. 정말 간단하고 쉽죠? 대파 송송 썰어둔 거, 그리고 홍고추로 맛과 멋을 더해주세요. 마무리는 후추로 톡톡 이렇게 마무리하셔서 정말 따끈따끈할 때 한 그릇 드셔보세요. 감기가 뚝 떨어질 것 같은 그런 맛? <laughs> 몸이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맛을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모두 모두 추워지는 계절에 맛있고 건강한 집밥 드시고 오늘도 행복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